안녕하세요. 중년사랑클럽입니다. 여러분은 남자가 사정할 때 여자는 어떤 생각을 할지 궁금해 보신 적 있나요? 그 순간 여자가 충분히 만족할 때와 아직 부족하다고 느낄 때 떠오르는 생각은 다를 거예요. 또한 성감이 높은 여자와 끝난 건지도 모르는 여자의 생각도 다를 거고요. 좋긴 하지만 임신이 걱정된다고 생각하는 여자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사정할 때 여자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남자들이 어떻게 해주면 서로에게 좋을지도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일반적인 여자들은 대부분 기분 좋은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안에서 흐르는 액체의 따스한 감촉과 소중이가 움찔하면서 떨리는 감촉을 여자들도 좋아합니다. 이렇게 기분 좋을 때 여자는 마음속으로 끝나는 순간 남자의 표정을 보면서 껴안거나 키스하면서 마무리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남자의 모든 것을 받아들였다라는 생각으로 행복하며 그 여운을 즐기고 싶어서 끝나고도 잠시 그대로 있어주길 원하는 겁니다. 그 상태로 안겨있으면 최고의 행복감이 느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여자가 많습니다. 어떤 여자는 남자의 풀린 동공을 보면 자기도 더 흥분이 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남자와 결혼하고 싶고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여자도 있고요. 결국 그 순간만큼은 쾌감만큼 두 사람의 관계가 더 깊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여자와 남자가 동시에 절정을 느꼈을 때입니다. 사실 두 사람이 동시에 느끼고 동시에 끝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 부분은 여자들이 더 많이 공감할 겁니다. 보통은 한쪽이 먼저 또는 한쪽은 미진한 상태로 끝나게 마련인데요. 그런데 둘이 합이 딱 맞아서 동시에 끝나게 되면 여자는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남자에 대한 애정이 무한대로 끓어오르겠죠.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나 속궁합까지 잘 맞다니 천생연분이다라는 느낌을 가지는 겁니다. 이 상태로 죽어도 좋아라는 생각까지 들었다는 여자도 있습니다. 같은 파트너라고 해도 항상 이런 상황과 느낌을 공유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경험이 있는 커플은 부부든 연인이든 서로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자는 우린 환상적인 커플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여자는 아직인데 남자가 먼저 끝났을 때입니다. 이때는 당연히 아쉽고 미진한 마음이 남겠지요. 이런 경험을 계속되면 남자에게 불만스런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자가 아직 부족하다고 느낄 때 여자의 반응은 다양하죠. 남자한테 잠시 그대로 있어 달라라고 요구하는 여자는 아쉬움을 달래려는 거고요.
남자는 끝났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절정을 느끼려는 여자는 적극적으로 성을 즐기는 여자입니다. 또 아무런 내색을 하지 않고 나도 좋았어 라면서 끝내는 여자는 수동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자기 자신보다는 남자의 만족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여자입니다. 사실 이때 이 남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순간을 잘 캐치하는 남자가 잘하는 남자입니다. 느낌으로 여자가 좀 아쉬워한다 싶으면 본인이 끝났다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여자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노력해 주어야 합니다. 여자가 이렇게 저렇게 해달라고 요구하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사실 솔직하게 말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 마시고요. 손이든 입이든 잘 이용해서 여자를 충분히 만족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이때 잘하는 남자가 진짜 잘하는 남자고요. 여자한테 고맙다는 말을 듣는 남자입니다. 여자는 남자는 끝났는데도 이렇게 해주는 남자의 배려심에 감동을 합니다. 서로의 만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번째로 여자는 절정에 올라왔는데 남자는 아직인 경우입니다. 이런 걸 남성의 지루라고도 말할 수 있을 텐데요. 남자가 더 오래 버텨주니까 남자 생각에 여자는 더 좋아할 것 같지만 그게 아니랍니다. 이때 여자는 화가 난다고 하네요. 참 의외이지요? 그건 대체 왜 그럴까요? 사실 성생활의 중심은 여성입니다. 여성이 잘 느껴야 여성도 만족하고 덩달아 남성도 만족합니다. 그래서 넣고 있는 합체의 시간이 길수록 여자는 더 좋겠지요. 하지만 합체 타임이 아무리 길어도 그게 남자의 지루 때문이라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사실 여성들은 자기가 느낄 때 자기 파트너도 강력한 쾌감을 느끼고 만족해 했으면 해요. 그런데 남성이 사정을 못하면 만족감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여성의 자존심이 상하는 겁니다. 자기가 남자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며 자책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는 여자가 절정인데 남자가 사정을 일부러 참는 경우예요. 남자가 사정을 못하면 여자는 화가 난다고 했지만 근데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육십 대에 이르게 되면 남성이 한번 사정을 하면 다시 발기될 때까지 간격이 꽤 깁니다. 여성이 잘 느끼는 분들은 육십 대가 되어도 보통 주 삼에서 사 회는 기본으로 하는데 사정을 해버리면 일에서 이 주 성생활을 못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정말 고수인 남성들은 비사정을 한다고 합니다. 사정을 잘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에도 하고 이틀 뒤에도 하고 일주일에 여러 번 할 수 있는 것이죠. 앞에서 말한 남성의 지루는 여성을 화나고 기분 나쁘게 하지만 이 경우는 반대입니다. 비사정을 하면 남성이 자기가 사정하는 쾌감을 포기하면서 여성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여성은 그만큼 자기를 아껴주는 남성에 대해서 고마운 생각이 들겠지요. 남자 역시 스스로가 대견하면서 으쓱해지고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여섯 번째, 사정하는 그 순간의 남자 표정을 본 여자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남자가 조용히 마무리를 할 때와 적극적인 몸짓과 신음소리를 낼 때 여자는 어떤 걸 더 선호할까요? 반대로 여자가 그렇다면 남자들은 모두 후자, 즉 여자가 신음소리를 낼 때라고 대답할 겁니다. 여자도 마찬가지로 자기 남자가 그때의 느낌을 표현해주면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자기가 여자에게 바라듯이 자기 여자한테도 적극적으로 절정의 느낌을 표현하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남자분들 중에 아무 소리를 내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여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사정하는 그 순간조차도 조용하다라는 남자가 많습니다. 교성을 지른다는 여자는 많지만 소리를 지른다는 남자는 별로 없는 듯합니다. 큰 소리를 낼 필요는 없지만 적절한 소리는 여자한테도 훌륭한 자극제가 됩니다. 일곱 번째로 남자의 사정 타이밍을 잘 아는 여자는 성감이 높습니다. 타이밍을 잘 아는 건 여자가 잘 몰입하고 있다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든 여자가 남자의 그 순간의 타이밍을 잘 캐치할까요? 남자들은 여자들이 남자의 그 순간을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여자한테 자기 다 끝난 거야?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남자 입장에서는 아니, 어떻게 이걸 모를 수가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잘 모르겠다는 여자가 의외로 많습니다. 때가 되었거나라는 그 순간을 잘 아는 여자들은 성감이 발달돼서 몸에서 느껴지는 남자의 변화를 빠르게 눈치채는 것이지요. 관계에 잘 몰입하고 있기 때문에 때가 되었음을 알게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런 여자는 잠시 후 몸 안에 따뜻한 액체가 들어오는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남자가 말을 하지 않아도 소리를 내지 않아도 압니다. 갑자기 그곳이 뜨거워지고 팽창되는 느낌이라고 말합니다. 또 움찔거리는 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여자는 그 순간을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반응할까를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냥 끝낼까 좀 더 여운을 즐겨볼까 등을 말이지요. 여덟 번째로 항상 잘 모르겠다고 말하는 여자는 성감이 낮습니다. 남자가 말해주지 않으면 잘 모르겠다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런 여자는 잠자리 경험이 별로 없거나 성감이 낮고 클라이맥스 경험이 없는 경우입니다. 아니면 관계 시에 집중을 안 하고 딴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남자 입장에서는 썩 즐거운 잠자리는 아닐 겁니다. 이런 여자를 만나면 남자가 잘 개발시켜줘야 합니다. 현재는 잘 모를 뿐이지만 일단 관계에 눈을 뜨면 신세계를 경험한 것처럼 여자가 적극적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남자의 그때 그 순간 여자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중간중간 남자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말씀드렸습니다. 잘 참고하시면 잠자리의 만족도도 올라가고 여자분한테 사랑도 듬뿍 받으실 거예요. 중년사랑클럽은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